여기가 인천 남촌 농산물 시장입니다. 와, 수박이 어마어마하네.
여기는 수박 경매장이에요.
경매, 수박 경매장. 경매는 끝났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식인의 장수TV입니다.
오늘은 인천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에 왔습니다.
<laughs> 예, 남촌 도매시장에 왔더니 지금 과일이 어마어마하게 막 수박부터 시작해가 너무너무 많아서 저희가 한번 가게 과일 시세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과일이 얼마나 싼지, 수박이 많으니까 얼마나 싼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기 전에 여보, 알아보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예, 붉은 글자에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laughs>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럼 우리 여기 인천
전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의 시세를
과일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알아보러 들어가 보시지요. <laughs> 고창 수박이 한 통에 10,000원이네.
고창수박 10,000원. 오.
왜? 잠깐만 요게 참외가 이게 한 박스에 20,000원이네. 요건 얼마예요? 아, 똑같이 한 박스 20,000원씩. 아, 엄청 싸다. 숭아는 딱딱이가 요게 16,000원. 요거는 18,000원. 야, 여기 엄청 싸네. 한 송이에 5,000원, 4,000원. 요거는 3,000원. 자두가 20,000원. 배추 도마도가 3,000원. 야, 이거는 세일 7,000원. 요거는 13,000원. 요거는 12,000원. 야, 여기 엄청 싸다. 경동. 야, 자두가 8,000원, 7,000원.
수박이 엄청 싸다.
야, 수박은 한 통에 10,000원.
여기 진짜 수박 많네.
야, 과일이 어마어마하네. 11개 10,000원. 와, 저것도, 이게 뭐지? 야, 요거 세 통에 10,000원이다.
키. 이게 우리 많이 먹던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보카도가 이렇게 10,000원.
아보카도. 이야, 이 수박은 뭐야? 희한하다.
와, 이거 부사도 이게 아삭아삭한 거, 이게 10,000원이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만. 이게 5,000원씩. 여기 10,000원.
복숭아.
한 상자 이게 13,000원.
야, 샤인 한 송이 만.
복숭아도 이게 13,000원 짝짝이. 저기는 15,000원짜리도 있고, 메론이 저기 4개 15,000원. 아, 요게 10,000원이야. 참외가 이게 7,000원, 8,000원. 감자 요게 10,000원, 10,000원. 이게 꿀자두가 10,000원.
천도.
요게 10,000원씩.
저 천도 복숭아죠.
응, 응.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이렇게. 이게 엄청 지금 싸네. 응.
이야.
8,000원. 키위가 한 팩에 5,000원. 여기 한 박스 9,000원씩. 아보카도 6개 10,000원도 있고. 여기가 오늘 싸다 싸. 수박 한 통에 10,000원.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와, 싸다 싸. 꿀 자두가 이게 한 박스에 8,000원짜리. 올해 수박이 엄청난 그건가 봐. 수박이 그냥 10,000원, 13,000원.
13,000원. 고창 꿀수박이요.
야, 여기가 이렇게 체리가 18,000원.
자, 체리 18,000원씩. 자, 체리 18,000원, 18,000원씩.
야, 여기 도매시장, 과일 도매시장이 엄청나네. 와. 이 선사인이 비싸네. 수박은 무조건 한 통에 10,000원이네. 15,000원짜리가.
무조건 10,000원.
자두가 이게 20,000원씩.
수박이죠?
애플 수박이라고 써놨잖아요.
<laughs> 껍질이 칼로 깎아 드실 정도로 얇아. 그래서 애플이야.
이거 한 개, 이것도 한 개 사자.
한 통에 5,000원인데?
예, 예. 야, 짭짜리가 이게 2.5kg에 10,000원.
토마토도 있고.
30,000원.
자두가 이제 10,000원. 정말 싸다. 야, 과일이 정말 싸네요. 우리는 우리 집하고 가까운 데만 와봤는데 여기가 조금 멀기는 해도 와보니까 엄청 과일이 쌉니다. 와, 이렇게 싼 데 처음 봤습니다. 요 근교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 도매시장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참외도 싸고 수박도 싸고 복숭아도 싸고 전부 다 너무 싸네요. 한번 가까운 데 사시는 분들은 오셔서 과일을 한번 사가 가 보십시오. 와, 우리도 지금 몽땅 샀습니다. <laughs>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TV가 여기 남촌 농산물 시장 와서 이 과일 시세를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